친구들 안녕하세요. 박혜민 선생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하고 있죠? 이렇게 올라가게 꽉 짜면서 마스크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손도 잘 닦아야 돼요. 그래서 건강하게 잘 지켜서 우리 꼭 봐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내다가 만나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찬양은 두 곡이에요. 첫 곡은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는 찬양이고, 두 번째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라는 찬양이에요. 선생님도 찾다가 봤는데 처음 듣는 찬양이지만 선생님 마음에 가사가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어서 이 찬양을 두 곡을 골랐어요. 우리 친구들 처음 듣는 찬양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우리 다 같이 찬양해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오늘 손님 같이 할 시간이에요. 우리 시편 일 편 같이 하고 있는데 일 절, 이 절 생각나지요? 조금 어, 생각 안 난다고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은 알겠죠? 네, 같이 한번 해봐요. 복 있는 사람은 어긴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와, 됐어요? 선생님 조금 빨리 했는데 친구들 너무 잘 따라오는 것 같아요. 연습 많이, 많이 했구나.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랑 아주 조금 천천히 오늘은 일 절, 이 절 복습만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어긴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어느덧 가을의 계절이 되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절기 날씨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저희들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집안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답답하고 지루한 일상 속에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이 베풀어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요셉의 형들은 멀리서 요셉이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요셉이 가까이 오기 전에 요셉을 죽이기로 계획하고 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꿈꾸는 애가 오는구나. 저 애를 죽여서 그 시체를 웅덩이에 던져넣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지만 그때 르우벤이 그 계획을 듣고 요셉을 구해주려는 마음에서 말했습니다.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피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 이 광야의 웅덩이에 저 아이를 던져넣자. 하지만 해치지는 말자. 르우벤이 이렇게 말한 것은 요셉을 그 형들의 손에서 구해내어 아버지께 돌려보내기 위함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가까이 다가오자 형들은 소매가 긴 요셉의 옷을 벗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셉을 웅덩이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 웅덩이는 비어 있었고 그 안에는 물이 없었습니다. 아멘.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야곱의 아들 요셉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꿈쟁이, 총리, 채색옷, 감옥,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구월 한 달 동안 전도사님이랑 요셉 이야기를 들으며 요셉처럼 질그릇같이 다듬어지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소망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볼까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어요. 형들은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죽이기로 계획했답니다. 자신의 동생을 죽이려는 일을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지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았을까요? 첫째, 요셉이 꾼 꿈 때문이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꿈꾸는 애라고 했어요. 마치 형들이 요셉을 섬기는 모습이 꿈에 나왔기 때문에 형들은 요셉을 죽여서 그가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라고도 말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요셉 이야기에서 꿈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질그릇 같은 요셉을 빚어가는 놀라운 방법이었어요. 둘째, 요셉이 입고 있는 긴 소매가 있는 옷 때문이었어요. 소매가 긴 옷은 어, 상류층의 부자들을 사람들이 입는 옷이었거든요. 보기에는 아주 불편한 옷이지만 아버지가 요셉을 사랑한다는 의미로 요셉에게만 준 채색 옷이었어요. 형들은 요셉이 입고 있는 소매가 긴 옷을 벗겨서 웅덩이에 던져버렸어요. 요셉은 형 루벤과 유다 덕분에 목숨은 건졌지만 결국 다른 나라로 팔려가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위해 더 안전하고 좋은 계획이 있으셨어요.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해 그를 이집트로 먼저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안전해요. 우리가 볼 때에는 이해할 수도 없어요. 요셉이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요셉을 향한 계획이 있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안전한 계획을 세우고 있음을 오늘도 믿어요. 이해하지 못할 일이 생겨도 답답한 일이 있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가족, 유년부 선생님들, 우리 약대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완전하신 계획을 향해 오늘도 믿음 안에 굳건히 서길 소망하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친구들, 어, 이번 주부터는 우리가 요셉, 창세기 요셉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맞아요. 요셉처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고 계신 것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갖고 우리 같이 기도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꿈 때문에 아주 어려운 어, 시험에 들었어요. 그래서 형들과 헤어져 멀리 떠나는 슬픈 일을 겪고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요셉을 통해서 일하시고 꿈을 이루실 일들을 기대해 봅니다. 말씀을 묵상해 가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갖고 계신 계획, 꿈을 발견해가는 귀한 유년부 친구들, 유년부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자, 우리 어, 팔월 마지막 주부터 어, 지금까지 이번 주까지 계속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데 어, 그 가운데 짜잔 구월, 시월 매일 성경 전도사님이 집으로 보내줬죠? 우리 친구들, 받은 친구들은 아마 이 안에 어, 친구들이 만들 수 있는 어, 디폼 블럭이 숨겨져 있었을 거예요. 그 디폼 블럭 만들어서 전도사님 저 다 만들었어요 라고 보내주시면 전도사님이 선물 준비할게요. 젤리? 오케이. 자, 선생님들한테 사진 찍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어, 한 친구들 우편으로 또 선물 보내줄게요. 우리 친구들 큐티 통해서 요셉의 꿈을 배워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는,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이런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말씀에 서는, 말씀에 굳건히 서서 성장하는 유년부 친구들, 또한 매일매일 목사님, 전도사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말고 우리 화이팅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